네, 안녕하세요. 우주 우재기. 네, 우리 뭐 아까 뭐 이런이가 말했지만, 네. 어, 또 엊그제 어, 라디오에서도 말했지만, 네, 요즘 경제가 많이 힘들죠. 네, 오늘 다 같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만들고, 어, 네, 현식이가 네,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. 건강형 바보. 고마워. 네. 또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민영이가 또 할 말이, 아, 민영이 목 아파서 안 되지. 아, 처음으로?
아, 여러분. 아, 자유시간 맛있네요. 여러분, 어, 정말 매번 하는 거지만 사인할 때마다 늘 고마운 생각이 들어요. 늘 감사하고요. 나를 외면하고 있는 저 뒤에 애기마저 고마워요. 나보고 괴물이라 그랬어요.
아, 애기가 보는 눈이 있네요. 혹시 웹툰 중에 외모지상주의라고 알아요? 창섭이 형 외모지상주의 나올 것 같지 않아요, 지금? 아, 별로 반응이 없네요. 약간 이진성 친구 같은.
우리 같이 나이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로, 정말 느끼고 있어. 다 나와 함께 같이 나이를 먹고 있어요. 옛날 얼굴들이 아니야. 올해부터 맡은 사람들은 다 옛날 얼굴이 아니야. 우리 애기도 언젠가 커서 나한테 괴물이라고 한번 이불킥 하겠지? <laughs>